10편 3편 여호하여, 나의 대적이 어찌 그리 많은지요? 그러나 나를 친 자가 많소이다. 많은 사람이 있어 나를 가리켜 말하길, 저는 하나님께 도움을 얻지 못한다 하나이다. 여호하여, 주는 나의 방패시요, 나의 영광이시요, 나의 머리를 드시는 자니이다. 내가 나의 목소리여, 여호와께 불지으니그 성산에서 응답하시는 도다. 내가 누워 자으 꼈으니 여호와께서 날붙드시이여다 천만이니 날 둘러치여 하여도 나는 두려워 아니 하리이다. 여호하여 일어나소서, 나의 하느님이여, 날구원하소서 주께서 나의 모든 원수의 뺨을 치시며 악인의 일을 꺾으셨나이다. 구원은 여호와께 있사오니 주의 복을 주의 백성에게 내리소서. 아멘.